저는 굴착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겨울을 이용해가지고 굴착기나 지게차 자격증을 따려고 합니다. 지금은 일월 이십일 열두 시 사십칠 분 자고 일어나서 크레인하고 지게차 시험 보러 갑니다. 지게차는 아직 못 풀어봤고 포크레인만 한 네다섯 회 차 문제 풀어보고 지게차도 한 이 회 정도 더 풀어보고 내일 시험 보러 가려고 합니다. 시험 공부한다고 과자랑 요구르트 너무 많이 먹어서 아 일단 모르겠 어려운 시험은 아니겠지만 아 그래도 붙어야 되는데 그래도 삼 일 공부했는데 떨어지진 않겠지. 내일 봅시다. 아, 열 시부터 시험이라서 일단 가서 시간 남을 때 볼 요약본 두 개만 가져와서 설마 떨어지진 않겠지. 아 도착했는데 요약본 챙긴다는 거 깜빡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들고 왔네.
쭈빼기.
신분증밖에 없네. 아 시험 보고 오겠습니다. 시험 끝. 시험은 둘 다 합격했고 문제 난이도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문제집에 나와 있는 문제들 그냥 돌려서 내는 스타일이라서 책 한 번만 보면 합격할 것 같습니다. 아 맞다. 시험 보면서 당황했던 게 문제 풀 때는 순차가 있어가지고 모의고사도 그 순서에 맞춰서 문제가 이게 나왔다면 이 시험 막상 보니까 외우진 않았던 부분, 사람들이 이쪽 부분을 잘 공부하지 않았을 것 같은 기계의 장치적인 부분, 포기한 부분에 문제가 나오니까 조금 당황했어요, 처음에 할 때. 뭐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문제 배분을 똑같이 문제만 정확하게 읽으면은 맞출 수 있는 기본적인 문제가 대략 한 오십 점 정도는 비중이 나는 것 같고, 한 번 읽으면은 맞출 수 있는 문제가 한 이십 점 정도? 그리고 한 문제 한 두 번 정도 풀어보면 맞출 수 있는 게 한 또 십 점? 그걸 찍어서 맞출 수 있는 거 십 점? 그래서 제가 합격한 점수는 굴착기, 지게차 모두 구십 점씩. 제가 공부한 방법은 지게차랑 굴착기 문제지를 사서 지게차는 맨 마지막 부분인 명칭 소개하는 부분 그것만 읽고, 포크레인은 그냥 전체적으로 한번 다 읽었어요. 문제지에 모의고사 부분 풀면서 틀린 거 다시 한번 보고 했는데, 만약에 다시 시험 공부를 하라고 하면은 굳이 한 번 다 안 읽고 일단 시험 문제부터 풀어가지고 틀린 부분만 공부해도 충분히 합격할 것 같아요. 어차피 내가 백 점 맞으려고 공부하는 거 아니니까 합격만 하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공부하실 분은 두 회차, 세 회차 문제지만 풀어보고 요약본 한번 읽어보고 그러면은 누구나 합격할 것 같아요. 저는 한 삼 일 정도 소요했거든요. 하루에 세 시간씩 책 한번 읽어보니라고 문제집 풀고 시험 당일날 여기 와서 정리해놓은 책 한번 보려고 했는데 멍청하게 <laughs> 책은 놓고 오고 남는 시간에 멍 때렸어요. 책을 다 읽어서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내가 맞출 부분만 맞춘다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자, 집으로 가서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필기는 합격해서 실기만 남은 상태인데, 제가 이제 실기를 알아보려고 학원에다가 전화를 해서 가격을 문의해 보니까 지게차 같은 경우는 한 시간에 구만 원, 포크레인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에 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그럼 얼마나 해야 되냐 했더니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을 하는데 뭐 아무리 적어도 다섯 시간은 해야 된다고. 아, 저는 가격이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다섯 시간만 하더라도 오십만 원이고 열 시간 하면 백만 원인데 어떻게 하면 좀 저렴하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유튜브나 뭐 이런 걸 좀 찾아보니까 어떤 사람은 학원 안 다니고 땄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 유튜브 방송을 보니까 포크레인 알씨카를 사서 그 조종기 스틱 방향하고 진짜 포크레인의 그 방향하고 똑같다고 일단은 손으로 익혀가서 시험을 봤다고 하는데, 저는 도저히 그렇게까지 해가지고는 자신감이 없어서 학원에다가 그러면 나는 세 시간 하고 지게차 같은 경우는 한 시간만 해서 강의를 받고 싶다, 나머지는 제가 연습을 하겠다라고 한 상태이고, 나머지 일곱 시간은 돈을 좀 절약하고자 알씨카를 저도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대략 한 십만 원에서 배송비 뭐 이런 거 해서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이 십만 원이란 금액이 막상 학원 가면 한 시간밖에 안 되지만 이 십만 원으로 일곱 시간 연습하면 칠십만 원, 그런 측면에서 훨씬 더 경제적이라고 생각하고, 아, 이 정도만 해도 딸 수 있긴 해서 그렇다고 아예 강습을 안 받자니 두렵기도 하고, 아, 지게차는 왜 한 시간만 하냐면 많이 몰아봐가지고 한 시간만 하기로 했어요. 포크레인도 이 단 넣고 삼 단 넣고 클러치 넣었다가 뺐다가 하는 거 아니고 전진기아, 후진기아, 중립, 주행에서는 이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쉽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 다만 포크레인은 흙 퍼서 네 번 옮기는 게 어려울 것 같아서 그 부분만 좀 더 연습하고자 이 알씨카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오픈을 해볼게요. 설명서, 조종기, 알씨카. 여기만 떼고 나머지는 다 그냥 플라스틱이고, 조종기 빼면 배터리, 연결잭, 또 나머지는 다 없는 것 같네요.
조종기를 열면 여기에 나사가 하나가 더 들어있어서 드라이버로 풀어서 빼면 건전지가 안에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건전지는 따로 준비하셔야 되고, 에이에이 세 개, 포크레인 이쪽으로 보시면 이거를 돌려서 여시면 리튬 배터리를 연결할 잭이 있어요. 여기 밑면에 보시면 스위치가 있어요. 온에다 놓으면 여기 불빛이 들어와요. 켜진 상태에서 리모컨도 온에다 놓고, 온에다 놓으면 엔진 소리가 들리고 이게 시끄러우니까 이거를 켜고 끌 수 있어요. 이걸 누르면 불빛, 이걸 한 번 더 누르면 불빛이 꺼지고, 개봉만 해봤지 연습은 한 번도 안 해본 상태라서 이게 등대를 들었다 놨다가 하는 거고, 이거 왼쪽 오른쪽이 작업기를 움직이고 왼쪽에 위아래가 암대를 벌렸다가 펼쳤다 하고 왼쪽에 오른쪽 왼쪽이 상체 부분을 회전시켜줘요. 네 번 흙을 푸고 나라시 하면은 사 분 안에 해야 된다고 했나? 지금부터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왼쪽이 등대고 위로 올리면 위로 올리면 처음에 이 상태니까 살짝 살짝 들어 올려서 푸고 여섯 시, 아홉 시 들어 올려서 암을 이 상태에서 처음에 들어 올려서 암을, 아씨 안되겠어. 우리 땡이 심심하대. 형이랑 같이 있자. 이리와 이리 와요 우리 땡이. 그리고 살짝 들어서 그대로 그냥 끝! 땡이 왔어요. 차례 지낸다고 음식 때문에 쫓겨난 땡이. 땡이 잡으러 가자. <laughs> 지구 끝까지 쫓아갈 거야. 한 시간하고 세 시간 교육받고 얼마나 달라지는지 한번 볼게요. 코스가 있고 지게차 한 대, 생각보다 작네. 아, 그리고 제가 학원에 선택한 기준은 시험 볼 곳, 그곳과 같은 곳에 수강을 신청했고요. 학원마다 노하우가 다른데 그 학원에서 배운 노하우로 그곳에서 시험 볼 수 있다는 장점이 크기 때문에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한 시간 동안 교육을 방법으로는 강사님이 지게차에 타셔가지고 코스 순서 순서마다 공식 이십 분 정도 교육을 받았고, 그 이후에는 제가 다시 코스별로 강사님이 어, 잘못된 부분은 이거다 라고 알려주시면서 강사님하고 같이 한 두 바퀴 코스를 돌고, 그 이후에는 다섯 바퀴 정도를 저 혼자 연습을 한 상태에서 끝나기 한 십 분 전쯤 강사님이 이제 다시 오셔가지고 마지막으로 시험 보는 것처럼 해서 한번 해보자 라고 하셔서 시간을 딱 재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시간 초과나 별다른 문제점은 없었는데 아무래도 한 시간밖에 교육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시험 당일날 당황을 하거나 실수를 하게 되면 탈락하니까 그런 부분을 조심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셨고, 보통 이제 시간 초과 때문에 지게차는 탈락하는 경우가 많으신데 다행히 저는 시간적 여유가 많아가지고 이 정도만 하면 되겠다 느껴서 충분히 만족을 했고, 두 번째로는 굴착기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세 시간인 줄 알았는데 주행 같은 경우에는 시간 단위가 아니라 삼십 분을 한 타임으로 해서 이제 교육을 받았는데 운전을 해봤고 주행을 해본 사람이라고 하면은 삼십 분 안에 어느 정도 습득할 수 있고 이 정도면 되겠다라고 느꼈어요. 주행하는 데 있어서 문제는 굴착하는 방법이었는데 제가 한 번도 해보지도 않았고 마음으로 심적으로 부담감도 되긴 했었는데 굴착기 같은 경우도 똑같은 방식으로 공식을 알려주시면서 방법을 알려주시고, 다음에 제가 탑승을 해서 레버 같은 경우는 같이 만져보면서 이 정도의 감이다 이런 느낌을 한다라고 알려주시고, 그 이후에 시계를 재가면서 저 혼자 하는데 어, 안타까운 게 이제 점심시간이 걸린 거예요. 강사님은 그 시간에 식사를 드셔야 되니까 그 시간에는 강사님 없이 저 혼자 한 시간 정도를 했는데 뭐 두 시간밖에 이제 굴착기를 안 하는데 강사님이 한 타임이니까 한 타임 안 계시니까 코멘트를 받지 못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웠는데, 온전하게 강사님한테 교육을 받고 싶으신 분은 점심시간을 피해서 가시는 게 강사님과 많은 대화와 잘못된 부분을 지적받을 수 있겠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점심시간을 가급적 피해서 시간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학원에서 강습을 받고 집에 돌아와서 알씨카를 하는 모습 보시면서 이유가 어떻게 달라졌나 보시죠. 아, 이거 엄마 등짝 스매싱 맞게. 아, 쌈 다 흘리네. 끝, 끝, 끝.
아, 내일 시험이네. 마지막으로 한번. 아이, 그만해. 많이 했다. 자자. 여덟 시 반에 지게차 면허는 지금 시험 보고 왔고요. 어, 실수는 상차랑 하차할 때 한 번씩 했는데 감점 때문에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는 잘 모르겠대요. 주행하는 거는 실수는 없었던 것 같고 실격은 아니었으니까 합격하길 기다리고 열두 시 반에 또 포크레인이 동일한 곳에서 시험이 있어서 김밥이나 이런 거 좀 먹고 시간 때우다가 어, 굴착기도 시험 보러 가겠습니다. 시험 다 끝나고 왔는데 굴착기는 알씨카로 연습한 게 신의 한 수였는지 저 알려주신 분이 연습 어디서 하셨냐고 물어봐서 저 알씨카로 했다고 하니까 대단하다고 칭찬할 정도로 했으니까 이건 안 떨어질 것 같아요. 근데 지게차는 제가 실수를 해서 모르겠는데 아무튼 굴착기는 생각보다 시험을 너무 잘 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도 굴착기는 합격하지 않을까. 이십사 일 열 시 이후에 합격자 발표한다고 했으니까 탈락 여부 어, 알려드릴게요. 촬영할 테니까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모르니까 그냥 놔둬.
그...